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선생입니다. 대한조선 주주님들, 최근 계속해서 이 대한조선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대한조선에 대한 기대감 많이들 가지고 이 올라갈 줄만 알았는데 계속 조정만 나와가지고 지금 걱정과 이 불안함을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. 지금 이 대한조선이 엄청난 주목을 받았고 기업적 value나 이 펀더멘탈적인 부분에서도 좋은 기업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었지만 최근 주가를 보아하니 이제 손실을 보더라도 매도를 해야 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들 들고 계시잖아요. 지금 이 구간 매도를 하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. 우리 현재 이 구간에서 조금 더 지켜보면서 확실한 이 바닥 시그널, 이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할 때 우린 그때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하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가진 물량, 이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하고 비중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. 그렇다면 제가 어떠한 이유로 어떠한 근거로 이 대한조선을 매도가 아닌 매수 관점으로 봐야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제가 완벽하게 분석을 끝냈습니다. 우리 대한조선 주주님들 꼭 집중하셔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판단 잘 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. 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게 힘이 될 수 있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에 제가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어요. 이 선물 우리 주주님들께 수익 크게 안겨드릴 선물이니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들 이 선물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일단 지금 대한조선이 이 시점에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줬던 주된 이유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이 막연한 기대감 하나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었어요. 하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대한조선에 대한 이 사업을 보시게 되면은 운반선 그리고 LNG선 이러한 여객선 만드는 회사인 거예요. 선주사 같은 경우에도 아틀라스, 이 마이타입, 얘네가 스위스, 그리고 이 어드밴티지 탱커가 얘네도 스위스 쪽이고 지금 많은 유럽 쪽 벨기에라든지 그리스, 유럽 국가 위주로 선박을 수출해 나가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대한조선이 참여할 것이다 라는 이 구체적인 역할이나 이름조차 언급된 적이 없어요. 이미 뭐 이 한화오션 그리고 HD, 한국조선해양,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젝트 TF팀을 구성을 했고 지금 전략적인 준비를 나선 반면에 지금 이 대한조선 뭐 얘기 나온 거 하나라도 있을까요? 얘기조차 나오지 않고 있어요. 쉽게 말해서 이 대한조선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은 현저하게 낮다, 없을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기대감 상실로 인해 이 지금 주가 조정 흐름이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이거 주가 계속 빠지는 거 아닐까? 지금이라도 매도해서 손실 조금이라도 덜 봐야 되는 거 아닐까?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이거 주가 올라갈 겁니다. 한 번에 강한 상승, 파동이 발생될 수밖에 없어요.
왜냐하면 지금 이 대한조선 어떤 종목이죠? IPO 종목이잖아요. 네, IPO 종목 특성상 이 보호예수 물량이 있는데 지금 이 보호예수 물량들이 아직 굉장히 잠겨있고 유통비율도 현저히 적기 때문에 지금 1개월 차 이 보호예수 물량 2.69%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고 100만 주다라고 나와 있어요. 지금 이 대한조선이 총 주식 발행수가 3,800만 주예요. 이 3,800만 주 중에 지금 유통비율 몇 퍼센트죠? 27%밖에 채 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실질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이 발행 주식 수는 1000만 주고 그중 100만 주가 언제 나온다? 한 달 뒤에 나온다는 겁니다. 근데 과연 이 세력들이 자기네들도 보호예수 물량을 던져야 하는데 이거 주가 빠지게끔 쳐다만 보고 있겠냐고요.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. 이미 메이저 수급들은 다 이탈이 됐고 현재 구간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밖에 남아있지 않아요. 외인, 기관 다 매도 진행을 했었고 개인 투자자밖에 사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. 근데 정말 이 개인 투자자들로만 이 대한조선 빵이 큰 이 종목 주가를 올릴 수 있을까요? 올릴 파워와 이 자본력이 충분할까요? 절대적으로 부족하단 거예요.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뭘 진행하고 있겠습니까? 매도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면서 그 물량을 세력들이 담고 있다. 어느 정도 주가를 방어를 해주면서 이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얘네들이 매집을 진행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우리 그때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우리 주주님들은 뭘 해야 될까요? 우리 같이 매수 진행을 하셔야겠죠. 그리고 나서 이 세력들이 보호예수 물량을 던지기 위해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렸을 때 우리도 이 구간에서 매도 진행을 해야지, 지금 이 손실이 발생된 현재 구간에서 매도를 하실 건가요? 그러면 이 세력들에게 물량을 넘겨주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? 우리도 같이 평단가와 비중을 키울 수 있는 이 매수 기회를 잡자는 거예요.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헷갈리고 고민만 하시는데 제가 그 부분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. 저는 이게 본업이고 시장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갑작스러운 이슈나 이러한 변동성, 수급이라든지 이 차트 분석을 실시간으로 하고 있어요. 우리 주주님들이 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들 제가 확실하게 분석 도와드리고 놓쳐서는 안 되는 이런 필수적인 정보 또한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정보뿐만 아니라 이 대한조선을 어떻게 끌고 가야 하는지 방향성 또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다고요.
우리 주주님들 가장 중요한 게 뭐죠? 바로 타점이잖아요. 이 타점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고 말씀드릴 거예요. 지금 이 종목으로 걱정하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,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최고의 매매 타점 공유 받으시고 주식 투자 모두 성공적으로 실현해 가야겠죠. 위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하나 띄워져 있을 겁니다. 010-5073-7491 이 번호로 조선, 이 조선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놔 주시면 제가 빠르게 문자 확인하고 소통방 입장과 함께 매매 타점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돈을 받지 않고 요구하지도 않아요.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는 주시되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지금 중요한 구간이고 기회를 잡아야 하는 시점인 만큼 빠르게 문자 남기셔서 수익 극대화 한번 시켜보자고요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앞서 이제 말씀드렸었던 선물 이제 드리도록 할게요. 이 선물은 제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리는 진짜 소중한 선물이고요. 그 선물은 이제 세력들이 매집을 막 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는 급등 유력 세력주예요. 다들 아시다시피 원전 기업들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트럼프 행정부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을 4배 확대하겠다고 서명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. 선발주자였던 두산 에너빌리티가 3배 이상 급등하면서 후발주자인 이 원전과 AI 관련주들이 계속 계속 뜨고 있잖아요. 근데 그래도 아직 뜨지 않은 이 원전과 AI에 공통으로 관련된 종목이 하나 남아있는데, 요즘 AI 시대가 발전하면서 원전 다음으로 AI 구현을 위해서는 필수로 있어야 하는 기술인 이 냉각 관련주예요. 세력들은 벌써 저점에서 매집을 끝마치고 본격적으로 올리기 직전 구간에 있고요. 그만큼 빠르게 저점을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. 다른 사람들 10%, 20% 수익 볼 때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종목으로 200%, 300% 이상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만큼 이 선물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종목이에요. 일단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관련주들 주가가 상승하고 있고 이재명 대통령이 100조를 투자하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. 그만큼 이 AI 산업이 지속 성장 중인 추세인데 성장을 하려면 이 데이터 센터를 증설을 하고 24시간 전력이 공급이 돼야 돼요. 근데 24시간 전력이 공급이 되면 열이 크게 발생을 하잖아요. 이 열을 처리하려면 이 냉각수가 필요한데 이게 없으면 AI 산업과 원전들이 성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냉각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 냉각 시스템이 중요한 이유, 일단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. 이 원전, 안전의 핵심, 냉각 시스템, 후쿠시마 이후에 냉각 기술이 또 재조명이 됐습니다. SMR 차세대 이 원자로의 필수 요소로 꼽히고 있고요.
그 옆에 보시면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나와 있습니다. 두산에너빌리티, 한전기술, BHI, 우리기술, 우진 이렇게 있지만 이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회사를 말씀드릴 거예요. 그 다른 냉각주들은 이미 다 오를 대로 올랐지만 아직 뜨지 않은 이 세력들이 진입하고 있는 이 종목, 강하게 튀어오를 이 종목 유일하게 하나 남아 있습니다. 일단 시총은 2,800억의 회사고요. 유통비율 35%의 품절주입니다. 이 품절주란 주식 유통 물량이 적은 주식을 말하는데 안 그래도 적은 이 물량 대부분을 세력들이 바닥권에서 전부 매집을 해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유통 물량을 조금만 사줘도 주가를 가볍게 폭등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섹터, 여기 국내 냉각 테마주입니다. 이 종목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겨드릴 수익은 최소 400% 이상이고요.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세력들이 이 저점에서 매집을 시작해 주가를 올린 다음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하고 박스권을 형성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매집을 마무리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 박스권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. 지금 제가 드릴 종목이 이 종목처럼 지금 이 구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. 세력들이 저점에서 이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데 그만큼 저희 구독자님들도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게 제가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릴 거고, 더 늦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발빠르게 진입을 하셔서 미리 이 저점부터 대응을 해야 됩니다. 많은 분들이 원전주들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못하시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. 하지만 아직 주목을 받지 않은 이 종목, 세력들은 매집을 끝마치고 있는 이 강하게 튀어오를 일만 남은 이 종목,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선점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. 일단 이 종목은 스윙으로 타점 대응 도와드릴 테마주고 예상 수익률은 최소 400% 이상입니다. 타점은 제가 하나하나 다 도와드릴 거고 직접 핸들링도 해드릴 거예요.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진행 도와드리고 있고 제가 수익으로 보여드릴 겁니다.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, 위 상단에 보시면 이제 제 번호가 하나 나와 있어요. 위 상단 제 번호에 냉각, 이 냉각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려 이 저점에서 선점을 하시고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 매수가랑 목표가 정확하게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고, 이 냉각에 관한 어떤 재료가 있는지 자료들을 기초적인 것부터 일정까지 다 남겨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